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6월 2일 수요일 유튜브 최명성의 대박주식 유튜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힘듭니다. 6월달 들어서 좀 급등이 나와야 되는데 어제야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그러니까 월요일이죠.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좀 장이 좋았고 오늘 약간 좋을 뻔했는데 그러니까 시장이 힘이 없어요. 약간 그러니까 좋은 척은 하는데 큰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오늘도 종합지수가 장중에 계속 빠지다가 종가에 좀 올라왔고 코스닥은 마이너스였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기관도 매도, 외국인도 매도하다 종가에 조금 올렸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큰 지금 이슈나 그런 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요즘 보면 뭐 스펙주라든가 뭐 정치 관련주 뭐 그런 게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를 보면은 6월달에 상승 추세로 올라가는 가운데 약간 약하죠. 그래서 좀 6월달에 좀 치고 가야 되는데 현재 이제 1월, 2월, 3월, 4월, 5개월 동안 장이 안 좋았죠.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들 힘든 소리 많이 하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또 뭡니까? 셀트리온도 지금 30% 빠져서 힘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혼자만 이렇게 말고 시장 자체가 그래요. 그래서 좀 힘든 장이고 지금 다행히 이제 5개월이 하락하다 조금 반등은 나오니까 좀 기다린 장 그렇게 하시고요. 종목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닥도 이게 바닥을 찍고 올라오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어쨌든 우리는 항상 종목으로 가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지금 좀 어렵습니다. 자, 그걸 감안해 주시고요. 자, 요 근래 제가 이제 추천했던 종목이 대우에일이라는 종목인데 우리 MTN 방송 또 뭐 여러 가지 지금 프로 MTN 방송을 머니투데이 방송을 아침부터 나가는데, 자, 대우에일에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2,500원짜리가 바로 4,200원에서 60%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요 근래도 또 화신이라고 있죠. 화신. 다 이제, 예, 화신 보시면 또 이 부분에서 추천했는데 5,000원짜리가 8,300원에서 이것도 한 50% 가까이 온 것 같아요. 50%. 자, 그렇고 요즘 들어 이제 특수건설을 제가 예전에 추천했는데 이번에 또 이제 이 종목이 많이 가죠. 왜냐면 이제 그 국가에서 이제 건설 경기 활성화 및 또 이제 요즘 이제 경부고속도로 있죠. 그래서 지하화 해가지고 좀 올라가는데 이것도 바닥 대비 한 130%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바닥에 1인자 최명성도 바닥줄 해야 마음이 편하고 전체적으로 보면 한 5종목, 6종목 또 10종목 하다 보면 나중에 올라간 종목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제가 좀 시간이 좀 바쁩니다. 오늘도 또 밤에 생방송 가야 되고요. MTN에 또 이제 밤방송에 여의도 주식가 밤 10시에 생방송 나갑니다. 그거 찍어야 되기 때문에 좀 바쁘고, 내일 갈 만한 주식 하고요. 요즘 이제 조금 사람들이 인지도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좀 몸이 안 좋아서 너무 피곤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쉬었죠. 근데 저를 찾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요즘 이제 제 사무실 오셔서 거의 2달 만에 또 3달 만에 뭐 8천만 원 1억 가까이 보신 분도 몇 분 나왔고, 뭐 좋은 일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주에는 또 몇 천만씩 버는 사람도 꽤나 나왔고 뭐 그래요. 그래서 실전 투자를 150다 하신 분은 두말 없이 주저하지 마시고 제 최명성 사무실 나와서 교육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시면은 이제 주식은 경험 많은 최명성 고수에게 배워야 되는데, 최명성 증권 트레이딩 교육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면 종목, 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 또 인성교육까지 시켜줍니다. 그래서 MTN 가입문의는 1600-5908이고, 여기 오시는 위치라든가 어떻게 관리합니까? 또는 뭐 지금 뭐 어디입니까? 강원도, 제주도, 뭐 부산, 뭐 전라도, 경상도 많이 문의가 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물어보는데 전화하셔요. 그래서 오기 전에 전화를 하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위치라든가 어떻게 운영한다 그럴 테니까 최명성 소장 전화번호 010-3467-8383 또 여기 전화 주시고요. 또 보시면 이제 회원가입이 많죠. 그래서 지금 한 달에 뭐 100만 원씩 또 80만 원씩 1년에 1000만 원씩 그렇게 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럴 필요 없어요. 저는 이제 바닥에 있는 주식을 아주 저렴하게 드리니까 최명성 문자회를 안내해서 저랑 이제 3개월 정도는 같이 하셔야죠. 그래서 3개월 투자하면 성공 투자 가능한데, MTN 가입문의는 1600-508 예금주 하나투데이 방송에서 한 달은 33만원 받습니다. 또 3개월은 69만원인데 23만원 꼴이고요. 자, 그다음에 5개월 100만원이니까 한 달에 20만원 꼴입니다. 그리고 1년 가입자도 많은데 한 달에 16만원 꼴이죠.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저렴하게 문자 드립니다. 그래서 전화 받아주고 매수가, 매도가 뭐 다 이제 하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자, 이제 갈만한 종목하고 좀 이따 우리 교육 팀장님 오셔서 자, 종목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종목을 이제 두 개 드리겠는데요. 지금 일진홀딩스라는 종목이 있죠. 그래가지고 제가 2, 3일 전부터 사실 이제 저희 관심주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저희 이제 회원들은 많이, 회원도 많은데 저희가 이제 미리미리 좀 요것을 이 부분에서 공부를 좀 시켰죠. 교육 같은 거. 그래서 지금 오늘까지 7% 정도 상승이 났는데, 7%가 좀 더 간 것 같아요. 이날 어제 2%, 오늘 몇 프로? 7%, 한 9%, 8, 9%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 다시 눌렀다가 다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셔서 한 6,500원이나 7,000원까지 갈 수 있고요. 이 앞에서 한 50%, 60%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또 한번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관심주, 자, 일진홀딩스 또 내일 아니라도 중장기로 봐서 6,000원, 6,500원 갈 수 있습니다. 또 갈 만한 게 뭐냐면 디피씨라고 방탄소년단 관련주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에 했던 4% 정도 올라갔다가 자, 이 부분에서 추천했는데 한 4, 5% 갔다가 다시 눌렀는데 다시 갑니다. 그래서 방탄소년단이 이번에 2021 월드 또 빌보드 차트에서 4관왕 했답니다. 또 가장 짧은 시간에 2억 명이 view를 봤대요. 그 유튜브로. 그래서 상당히 가능성이 있는데 다시 이 바닥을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으니까 16,000원, 17,000원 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종목 디피씨하고 일진홀딩스 잘 보시고요. 또 이제 요즘은 이제 투자 자문사가 유행이라 저도 이제 자문사 설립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또 종목도 나누고 또 이제 트레이드 센터도 하니까 뭐 투자 자문사 또 관심 있으신 분 또 놀러도 오시고 전화도 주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드리는 말씀이 우리 MTN 머니투데이 방송 시청률 신뢰도 1인 방송 많이 봐주시고, 자, 회원가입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변함없이 우리 김동수 교육팀장님 오셔서 좋은 말씀 해드리겠습니다. 자, 김동수 교육팀장 오셔요. 예, 이쪽으로 오십시오. 예.
네, 소장님 반갑습니다.
항상, 예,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예, 예, 아주 반갑습니다. 항상 저를 능가하는 미남입니다. 좀 저희가 가슴이 아프지만 뭐 인정하겠습니다. 자, 뭐 오늘 뭐 장인정 우리는 뭐 그런 데를 좋았죠?
네, 워낙에 뭐 소장님께서 잘 또 종목을 추천해 주셔가지고 우리
뭐 그렇죠. 예, 국가 기밀이니까 말은 않지만 저는 뭐 다 사면 수익이 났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저희가 뭐 요즘 종목 추천 아주 잘하시는데 오늘 좀 어떤 종목 좀 보겠습니까?
예, 오늘 가져온 종목은요, 드림텍 가져왔습니다.
네. 아, 드림텍이요?
예.
그러면은 잠깐만요. 제가 좀 반방송 때는 좀 바쁘신다 그래서 제가 요걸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혼자 우리 또 김동수 교육팀장님께서 자, 요겁니다. 요거 누르고 혼자 많이 좀 방송 좀 해주세요. 저 좀 바쁩니다. 예.
네, 그럼 들어가십시오.
예, 예, 예.
네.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우리 최명성 트레이닝센터 교육팀장인 제가 오늘 종목을 또 개인 방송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드림텍입니다. 드림텍은 종합전자부품 제조기업으로 1998년 이후 스마트폰 PBA 모듈, 지문 인식 센서 모듈, 스마트 의료기기, 차량용 LED 모듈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2020년 나무가를 인수를 통하여 광학 방식 모듈의 개발 및 제조의 역량을 더욱 강화, 새로운 성장 동력을 장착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사업의 다각화를 위해 헬스케어 분야를 신성장 동력으로 선정하고 다년간 쌓아온 OEM 사업 역량과 중국, 베트남 등에 위치한 생산 거점을 통해 글로벌 ODM 기업으로 도약 중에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시리즈 등 모바일 기기의 생체 인식 모듈, 카메라 모듈 등 다양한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전자부품 기업이나 최근 헬스케어 분야에 적극적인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의료기기 브랜드 아이시그널 론칭을 하면서 국내 시장에 본격 진출도 하고 있습니다. 부정맥 진단율이 96.6%에 달하는 심전도 패치 카테아 솔로 제품도 선보이고 있고요. 또한 무선 바이오 센서 사업과 외과 수술용 센서 그리고 전자코 솔루션 등 크게 제품군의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당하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요. 작년 7월, 8월 달까지 해서 약 한 2만원 정도, 21,575원까지 상승했던 종목입니다. 그러면 지금 모멘텀이 지금 오고 있는데요. 3월 달에 저점을 찍고요. 저점을 높여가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또한 21선, 항상 21선은 생명선이거든요. 거기에 이제 떨어지게 되면 주가는 더 밑으로 빠지게 되는데요. 21선 생명선 위에 있고요. 5일선을 지지하면서 지금 상승의 모멘텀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 종목에 대한 목표가와 손절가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차 목표가는요, 15,000원 드리고요. 또 2차 목표가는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손절가는 9,500원 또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드림텍이라는 이 종목이요, 우리 그 네이버 뉴스에 이렇게 들어가면요, 앞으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매력적인 내용들이 좀 많이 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의료기기에 대한 사업을 쭉 이어가고 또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 또 기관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어떤 모멘텀적인 어떤 모습들은 충분히 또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드림텍을 준비해서 오늘 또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처음으로 또 이렇게 자리에 이렇게 앉아 있다 보니까 약간 뭐 떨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이 준비해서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들께서 좋은 어떤 또 좋은 결과가 있는 성공 투자를 위해서 앞으로도 우리 최명성 증권 트레이닝 센터에서는 또 교육팀장인 저한테 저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또 다할 것이라고 또 이 방송을 통해서 또 인사하면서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주변에 이 주식은 또 이렇게 예전처럼 이렇게 혼자 하는 어떤 그런 것보다는 같이 하면 또 재밌어요. 또 한 종목을 가지고 같이 상의하고 같이 또 공부해가면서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투자하는 거 정말 재밌거든요. 또한 시청자님들께서 우리 저희 유튜브를 또 시청하고 계신데요. 같이 또 공부하는 방법들, 또 제가 이제 교육팀장이니까 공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방법들에 대해서 많은 또 말씀을 또 드릴 테니까요. 다음에 더욱더 좋은 종목과 좋은 방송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 성공 투자할 수 있도록 항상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